자, 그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류아이돌 부분 수상자는 우리 김동완님이 두구두구 한번 해주시죠. 수상자는 브브걸 축하드립니다.
브브걸은 한국의 3인조 걸그룹으로 원래는 브레이브걸스라는 이름으로 2011년에 데뷔했으며 2021년 곡 롤린이 역주행에 성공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후 멤버 재정비를 거쳐 2023년 브브걸로 재출발했는데요. 최근에는 성숙하고 세련된 그들만의 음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또 옷을 맞춰 입고 오셨어요. 다섯 분이 마치 짠 듯이 블랙으로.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또 지금 어떻게 키 순서대로 이렇게 섰을까 또. 아, 또 신기하네요. 네. 어떻게 키 순서대로. 네. 네, 감사합니다. 수상 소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수상은 저희가 처음인가요? 네. 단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네, 저희가 4인 체제에서 3인 체제로 이렇게 활동하고 나서 처음 받는 상이라서요. 굉장히 저희한테 의미가 깊은데요. 이렇게 멋진 많은 분들이 계신 자리에서 수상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브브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야, 갑자기 무슨 군대 온 줄 알았어요.
와.
다시 한번 해볼까요? 뭐라고요? 잘한다, 잘한다. 네. 네, 브브걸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다음.